안녕하세요, 샤슐랭입니다. 요즘 앱테크 많이들 하실 텐데요. 혹시 국민은행 계좌 이용하시나요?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리브로 조회를 해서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. 리브와 리브메이트가 있을 텐데요. 둘 다 다운받으셔도 됩니다. 페이백만 이용하시려는 분은 리브 앱만 다운받으시면 되고요. 혹시 리브메이트도 다운받으셨다면 매일 출석 체크 및 오늘의 퀴즈로 적립을 받으시고 일 원부터 현금성으로 출금도 되고 타 은행까지 무료 송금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대신 이벤트이기 때문에 조기 종료랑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벤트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매주 수요일 날 예, 페이백 삼천 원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리브메이트랑 리브 앱 둘 다 뭐 다운 받으셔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리브 앱을, 리브 앱을 다운받아서 시작하게 되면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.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국민은행 리브 앱으로 제로페이로 결제를 하면 삼천 원까지 페이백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집 근처에 있는 파리바게뜨 제로페이 가맹점이라 수요일날 가서 삼천 원 이상씩 구매를 하고 삼천 원은 페이백을 받았어요. 요렇게 해서 이벤트 시작하고 마지막까지 다 챙기신 분들이라면 삼천 원씩 총 육 회 만 팔천 원의 혜택을 받으시게 될 거고요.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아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접하신 분이라면 다음 주부터 총 삼천 원씩 세 번 구천 원의 페이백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주거래 그 은행 기준이 아니고 국민은행 계좌 리브앱만 다운받아서 이벤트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캐시백 받으시면 좋겠고요. 저도 제로페이 가맹점 찾고 제로페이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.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국민은행 리브 앱으로 이벤트 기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매주 수요일 날 삼천 원 페이백 받으시는 거고요. 삼천 원까, 삼천 원만 사용하시면 삼천 원 받으시는 거고 삼천 원 이상을 사용하시더라도 삼천 원까지만 국민은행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 거예요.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국민은행 리브앱 접속하시고 제로페이 삼천 원까지 백 퍼센트 페이백 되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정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서 알려드릴게요.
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